얼굴이 남이 알아먹도록 얼굴이 나와야 되는데.
또 이 이제 골목이 갤러리 골목이라는 이제 컨셉을 가지고 어, 작품을 시작하였는데, 이제 어, 목적은 그 의향 목포의 그 옛 명성을 되살리고 또 이제 타 지역에서 이곳을 방문했을 때 그 목포 정서를 에, 흠뻑 느끼시고 또 그 어떤 작품마다 포토존 역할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우리가 만들자는 그런 취지로 작업을 했습니다.